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비트패스 박프로입니다. 자, 제가 우선 오늘 가져온 내용은 어, 시장에 좀 적지 않은 어, 파장을 일으킬 중대한 소식을 좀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엑스알피 이티에프 협상 관련된 내용인데, 어, 기사를 보시면 어, 제가 과거 영상에서도 이 엑스알피 이티에프가 어, 상장이 되었는가, 승인이 되었는가 이 자체도 중요하지만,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진짜 포인트는 이 엑스알피 이티에프를 주도하는 주체가 누구냐는 것, 바로 그건데, 현재 블랙록이 주도해서 엑스알피 이티에프를 어, 승인시키려고 한다. 그래서 먼저 관련 내용 좀 말씀드리기 전에 어, 저는, 저는 미국 주식이나 이티에프를 투자할 때 가장 먼저 확인하는 게, 자, 이 상품의 운영사가 블랙록, 자, 또는, 어, 뱅가드, 자, 이, 이 두 금융회사가 어, 운영하고 있는 이티에프냐, 여기 포함되어 있냐, 이걸 제일 먼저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그만큼 이 두 금융회사는 어, 글로벌 자산운용 업계에서는 절대적인 신뢰를 받고 있는 기관이다. 좀 이렇게 말씀드리고, 어, 이거는 비단 저 같은 개인 투자자뿐이 아니다. 현재 전 세계 어, 기관 투자자들, 또 연기금, 뭐 대형 자산운용사들 역시 블랙록과 뱅가드가 운영하는 상품이다라고 하면 그 자체로 신뢰하고, 어, 자금을 과감하게 투입한다. 그래서 진짜 무서운 건 이 블랙록이 왜 무섭냐. 그래서 얘네가 굴리는, 어, 운용 자, 운용 자금이 얼마냐, 어, 규모 때문이 아니다. 그래서 블랙록은 어, 이거 여러분들 나중에 챗지피티에 한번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블랙록이 현재 이 자금 운용에서, 어, 에이아이 기반 투자 결정 시스템을 도입을 해서 이 글로벌 자금 흐름을 어, 실시간으로 설계하고 통제할 수 있는 알고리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시스템은 블랙록만 사용하는 게 아니고, 어, 전 세계 수백 개의 기관이 공동으로 활용하는 에이아이 투자 네트워크다. 근데 그걸 블랙록이 운영을 하고 있고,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중동에서 전쟁이 발발했다. 그러면 그 지역 관련, 어, 자산에서 자금을 자동으로 철수하고, 어, 안전자산인 달러나, 어, 뭐 금, 미국채로 포트폴리오를 자동으로 리베, rebalancing을 합니다. 근데 이 시스템을 블랙록만 사용하는 시스템이 아니고 뭐 뱅가드, 제이피모건, 뭐 골드만삭스, 뭐 피델리티, 그리고, 어, 스테이트 스트리트 등, 어, 글로벌 자산 운용의 최상단에 있는 플레이어들도 이 블랙록의 에이아이 알고리즘 시스템을 채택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 말은 즉슨, 자, 이 블랙록이 만든 에이아이 알고리즘 움직임에 따라 글로벌 자금이 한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다라는 뜻이겠죠. 그래서 어떤 국가에서 경제 위기가 발생하면 이 블랙록의 에이아이가 그 지역의 리스크를 제일 먼저 인지를 하고 외환 자금을 순식간에 이동시킨다. 그래서 갑작스러운 자금 이탈, 뭐 환율 급변, 어, 자산 가격 급등락 현상들이 사실 이 블랙록이 만든, 어, 시스템 안에 설계가 돼 있다. 그래서 블랙록이 무서운 게 이 시스템을 사용하는 이 최상단의 플레이어들의 돈을 같이 이동을 시킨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블랙록이 시장을 주도한다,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이 정도면은 사실 뭐 블랙록이 단순한 자산 운용사가 아니라 전 세계 자본 흐름의 중심축이다, 이렇게 봐야겠죠. 그래서 얘기가 좀 새는데, 제가 이천이십삼 년 구월에 비트코인을 한 사천오백만 원에 진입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제가 확신을 가지고 시장에 진입을 했던 이유는 지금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이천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 이십이 년 그래서 몇 년 동안 암호화폐 전문 자산운용들이 에스이씨의 승인을 계속 요청, 요청을 했지만 어, 계속 거절을 당했죠. 근데 이십삼 년 구월에 블랙록이 시장에 딱 진입을 한 걸 보고 아, 이거 블랙록이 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시키겠다라고 판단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년 들어서 에스이씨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예상대로, 어, 승인을 시켰고, 그래서 이 흐름을 지금까지 보면 뭐 미국이 국제정치 질서의 중심이다라고 하면 블랙록은, 어, 글로벌 금융 질서를 움직이는 금융 패권국이다, 좀 이렇게 비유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블랙록이 지금 현재 어, 리플 이티에프를 승인 주도한다. 그러면 사실상 이거는 거의 백 퍼센트 승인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블랙록은 특징이 있습니다. 아무 이티에프나 승인시키는 게 아니고 펀더멘털이 튼튼하고 상승 가능성이 확실한 자산, 자산만을 편입을 한다. 그래서 이건 과거 데이터가 증명하는 사실이다. 그래서 따라서 현재 이 리플 이티에프가, 어, 블랙록 주도로 진행이 된다라는 건 리플의 펀더멘털이 어, 장기적으로 매우 튼튼하, 튼튼하다라는 판단을 블랙록 내부에서 이미 내렸다라는 거고, 자, 이는 이제 시장 참여자들이 신뢰할 수 있는 강력한 근거가 된다. 그래서 뭐 다른 자산운용사에서 승인된 엑스알피 이티에프가 아니라, 어, 블랙록이 승인시킨 이 엑스알피 이티에프가 있다라고 하면 아마 기관 자금도 굉장히 많이 들어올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딱 보고, 아, 제가 일전부터, 어, 알엘유에스디의 뭐 실험적 움직임 현재 진행이 되고 있는데, 미국 crypto 결제 인프라, 뭐 국경 간 송금 솔루션, 웹쓰리 기반 뭐 결제망 구축이라는, 어, 리플의 거대한 그 그림들이 맞물려 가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 흐름과 배경들은 제가 영상에서 지금까지 수도 없이 설명을 드렸다. 그래서, 어, 제가 좀 이따가 리플 차트를 보여드릴 건데, 뭐 지금 비트코인이나 뭐 이더리움보다는 어, 상승폭이 좀 미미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도, 어, 곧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리플 차트를 좀 보기 전에 어제 제가 영상에서 좀 언급드렸던, 어, 알트코인들, 어, 관련 내용을 좀 정리를 먼저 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어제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게 이더리움이죠. 그래서 어제 제가 연-, 저녁, 어, 한 여섯 시쯤에 올려드렸는데 한 삼백사십오만 원 부근에서 약간 음봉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제가 어제 영상에서 지금 이렇게 음봉이 나오고 있지만, 자, 이런 식으로, 어, 전고점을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오면은 과감하게 진입을 한번 해봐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제 전고점 돌파 이후에, 자, 이 구간에서 만약에 영상을 보고 진입을 하셨다라고 하면, 자, 그래도 지금 한 오 퍼센트 정도, 어, 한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셨을 거다. 그래서 결국, 어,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어, 어제 시나리오 그대로 전개가 됐고, 어, 지금 시장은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게, 어, 하락을 예측하고 단기 매도를 고민하는 시장이 아니라 이런 기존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어, 신고점을 갱신하는 강세 트렌드 안에 있기 때문에, 어, 현재 같은 장에서는 돌파 매매, 어, 상승 추세가 매우 적합하다라고, 어, 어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제가 어제 영상에서 어, 알트코인 하나 더 말씀드린 게 카이토 요거 말씀드렸죠. 그래서 저희가 네 시 사십 분에 진입을 했고 영상에서 올려드렸을 때도 이천칠백팔십이 원, 그리고 시간은 여섯 시 십이 분이죠. 영상 보면. 그래서 어제 여섯 시 십이 분이면, 어, 한 요, 요 정도 자리 되겠네요. 그래서 요 자리에서 진입했더라도 영상 보고 들어갔더라도, 어, 한 칠 퍼센트 정도 수익 봤다. 그래서 저희는 익절을 여섯 시 오십오 분 그리고, 어, 아홉 시 사십삼 분에 나눠서 부분 익절을 했다. 그래서 어제, 어, 매수를 했던 근거에 대해서는 영상에서 다 말씀드렸고, 오늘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지금 어제 상승 나왔다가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빠지고 있죠. 그래서, 그래서 어제 카이토는 지금 전고점을 돌파했기 때문에 자, 이 구간에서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어, 한 번 더 큰 상승이 나올 수도 있다. 자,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지금 보면 이 노란 선에서 계속 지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매물대가 위에 없기 때문에 매도 압력이 그렇게 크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요 노란 선에서 지지하는 움직임이 나오면은, 어, 카이토는 다시 한번 진입을 하셔, 하셔도 된다. 어, 진입했다가 이 노란 선을 이탈을 하고, 어, 이탈을 한다라고 하면, 어, 정리하고 나오시면 되는데, 이 지지 여부, 어, 이런 지지선의 지지 여부를 어, 구독자분들이 체크를 하고 뭐 지지를 하는지 안 하는지 이런 것들을 판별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지지 받는 척 하면서 다시 이렇게 빼는, 어, 페이크 아웃 움직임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어, 이런 정밀한 대응을 혼자 판단하시기는 솔직히 쉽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어, 카이토가 다시 유의미한 매수 타점이 나온다면 제가 영상으로, 어, 따로 촬영해서 알려드릴 예정이지만, 뭐 그 타이밍이 영상 제작 시간과 딱 맞아 떨어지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어, 보다 정확하고 빠른 타이밍 공유를 위해서는, 어, 저희 텔레그램 매매방, 어, 매매방 입장을 하시면 되고, 자, 지금 이렇게 매매 시그널, 제가 매매 들어가는 것들은 제가 실제로 다 매수를, 어, 제가 하고 있는 매수 포지션이다. 그래서 매수 들어갈 때 왜 들어가는지도, 어, 공유를 많이 드린다. 그래서 그런 거 보면서 배우셔도 되고, 지금 저희 단기방, 어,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으며, 어, 입장하신 구독자분들에게는 저희가, 저희가 스타벅스 아이스 아메리카노 기프트콘 한 잔씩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채널 어디 보신 적 있으실까요? 그래서 보통 다른 채널들은 뭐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와라, 수익을 많이 볼 수 있다 이렇게 해놓고 뭐 정작 들어가면, 어, 트레이딩 주는 내용들은 아무것도 없고 기사들 복사 붙여넣기 하는 방도 많고, 그리고 어, 막상 매매 시-, 매매 타점을 줘도 들어가 보면, 어, 손실만 주는 그런 커뮤니티가 대부분이죠. 근데, 어, 저희 방에 계신 분들은, 어, 정확한 타점과, 어, 실시간 대응 이런 것들도 같이 공유 받으시면서, 그리고 저희가 드리는 리플 정보들, 어, 사실 얼마나 이런 인사이트들은, 어, 여러분들이 쉽게 받으실 수 없는 내용들이다. 그래서 입장하시는 방법은, 어, 영상 댓글 링크에 트레이딩 공부방, 어, 링크 클릭하시고, 자, 텔레그램 정보방 입장, 어, 클릭하신 다음에 연락 받으실 수 있는 연락처 남겨주시면, 어, 내일 낮부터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저희가 또 들어갔던 게 있죠. 이거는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도 같이 진입을 하셔, 하셔도 된다. 좀 전에 들어갔습니다. 오후 두 시 일, 두 시 이십일 분에 들어갔는데, 어드벤처 골드라는 종목이고, 자, 지금 보면 제가 말씀드렸던 요런, 어, 돌파가 나오는 자리죠. 그래서 뭐 어디서 익절할지 모르겠지만 어, 대부분 좀 내가 시장을 좀 대응하기 어렵다. 이 검정선에서 비중 일부를 정리하시고 뭐 일부는 돌파하는 움직임 보고 천팔백 원에 파셔도 되고, 어, 이천 원에 파셔도 된다. 어드벤처 골드는 지금, 지금 진입하셔도 되고, 자, 손절 같은 경우는 아직 손절가는 안 냈는데 한 천오백사십오 원, 천오백사십오 원, 천오백오십 원 이탈하면 손절하고 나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영상 보시는 분들, 어, 뭐 delay가 있을 수 있겠지만 매수가가 맞으시면 한번 진입을 해보시고, 자, 그리고 리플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 기존 채널을 돌파 못한, 어, 알트코인들이, 어, 많이 없습니다. 자, 보통은 지금 뭐 기존에 이런 하락 채널이 있었다라고 하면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이 이런 채널 돌파하고, 어, 리플을 예시를 들면 한 사천오백 원에서 한 오천 원 사이에 가격이 형성이 돼 있을 거예요. 보면 도지코인도 자, 이런 수렴 채널 이렇게 이탈하고 위로 상승이 나왔죠. 그래서 돌파 구간이 다 나왔는데, 어, 리플만 지금 안 나오고 있다. 자, 그런데 우선 리플은 이번에 하락장에 하락폭이 그렇게 크지 않았습니다. 가격 방어가 잘 됐고, 어, 조급해할 거 없다. 무조건 오천 원까지, 어, 갈 거다. 자, 이런 분들이 많더라고요. 아, 나 여기서 리플 다 손절해서 지금 리플 들고 있는 게 없다. 그래서, 그래서 매수를 좀 받으려고 하는데 어디서 들어가야 될지 모르겠다. 지금 이런 자리에서 들어가라. 그래서 나중에 뭐 이런 데 이런 데 들어가서 물리는 것보다, 어, 지금 자리에서 진입하시는 게 훨씬 낫다. 그리고 지금 거시적으로 보면 앞으로 자산시장이 앞으로 자산시장이 많이 올라가는 타이밍이다. 자, 저희가 리플 매수할 때가 나스닥 한 만 육천 포인트였을 거예요. 이 자리에서 진입을 했는데, 자, 역사적으로 보면 지금 그 백이십 선이 안 켜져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어, 백이십 선을 터치하고, 어, 보통, 어, 자산시장이 큰 폭으로 상승이 많이 나왔다. 그래서 여기서 용기 있게 잡으신 분들은, 어, 앞으로가 편하다, 이런 말씀을 많이 드렸죠. 그래서 지금 뭐 거시적으로 보면, 어, 트럼프도 지금 본격적으로 주가 띄우기에 돌입을 했고, 나스닥은 이 전고점을, 어, 무조건 깰 거다. 움직임을 보면 그렇게 예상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나스닥에 올라가면 코인 시장은, 어, 무조건 같이 올라간다. 그래서 지금은 굉장히, 어, 우리가 겁을, 먹, 겁을 먹을 필요가 전혀 없는 자리다. 좀 그렇게 말씀드리고, 그리고, 어, 비트코인 dominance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면, 제가 어제 영상에서 드렸던 얘기가, 자, 역사적으로 봤을 때, 어, 비트코인 dominance가, 어, 육십육 퍼센트대에 도달하면 알트코인 불장이 단기적으로 왔었, 어, 알트코인 불장이 왔었다. 제가 보고 있는 움직임이, 어, 요런 자리다라고 했죠. 그래서 어제 영상에서는 알트코인 도, 그 비트코인 dominance가 양봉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말씀드렸는데, 자, 혹시라도 이거 음봉 달면서 이렇게 빠진, 이런 빠지는, 어, 음봉으로 빠지면은, 자, 그때, 어, 알트코인 같이 진입해라. 지금 보고 있는 자리가, 자, 이런 식으로 자, 알트코인이 에이비씨 형식으로 한 번 더 빠질 거다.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 dominance로 봤을 때도 어, 알트코인이 앞으로 어, 좀 단기적인 강세장에 들어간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어제 결국 음봉 박으면서 오늘도 어, dominance 계속 같이 빠지고 있다. 그렇게 좀 말씀드리고, 어제 영상에서 했던 얘기들을 좀 보면, 자, 우선은 이더리움도 지금 일봉상 이 검정선을 확실하게 돌파했고 지금 밑꼬리 달면서 계속 지지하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아까 다른 채널에 올릴 때 말씀드렸던 게 이런 식으로 빠지면 밑에서 한번 잡아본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만약에 비트코인 반등 나와서 양봉으로 이런 식으로 어, 이 전고점을 돌파한다 라고 하면 여기서부터라도 추격 매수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과거에서 어제 이더리움은 이렇게 말씀드렸고, 어제 영상 보시고 진입하셨던 분들은 어, 수익 봤다 라고 하면 어, 댓글로 박프로 화이팅 남겨주시고, 자, 그래서 리플은 이 삼 점 삼 달러를 터치하는 순간 어, 상승은 그때부터 시작이 되니까 좀 기다려 주시고, 어, 나머지는 알트코인으로 어, 리플의 지금 이런 움직임이 좀 지지부진하다 그러면 어, 저희 영상 보고 아니면 텔레그램방 입장하셔서 어, 박프로가 드리는 어, 단타 종목으로 단타 치시면서 차분하게 기다리시면 된다. 그렇게 좀, 어, 오늘 영상을 좀 마무리를 하고 이따 오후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